사.
사는 우리 사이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첫 번째 토도 한글 첫 번째 시간. 정유진,
어디? 이거?
네 이름 써 있잖아. 그렇지.
이거 눌러?
선택 완료. 시작하기.
자, 우리
와, 날아간다.
안녕, 난 포포.
슝슝슝.
두근두근 한글 탐험 중이야. 잘 따라와. <laughs> 오늘의 모험에서는 매일 새로운 한글 탐험을 할 수 있어. 재미있는 책을 읽고,
야호! 사자가 파도 타요.
비디오도 보고,
바다로 가자.
퍼즐을 맞추고, 따라 쓰고, <laughs> 말하고, 가지.
가지.
퀴즈를 풀면 반짝반짝 예쁜 반딧불을 모을 수 있어. 반딧불을 더 받고 싶다면 이리로. 여긴 자유모드. 원하는 게임을 골라봐.
자유모드도 할 거야?
여기는 도서관. 책과 영상도 마음껏 볼 수 있어.
와,
이렇게 탐험을 하다 보면 반딧불도 모으고 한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돼.
반딧불 모으는 거래. 한글도 쓸 수 있대.
재미있는 한글 탐험. 지금 출발!
출발해야지.
바이바이.
오늘의 모험.
이거 너무 쉬운데?
펭귄,
비행기,
매미,
매미,
어, 두 조각이다.
물고기.
물고기,
아빤 붕어빵인 줄 알았는데.
한 마리 여덟,
반딧불 한 마리 모았다.
한 마리에
잘했어.
하면 돼.
반딧불 또 모았다.
두 마리,
자두, 바나나, 가지, 오이, 자두, 자두, 바나나, 바나나, 가지, 가지, 오이,
오이 안 배웠잖아.
오이,
그래?
어? 세 마리. 아, 오늘 여섯, 네 마리 잡을 건 거야.
곰, 말, 곰, 곰, 말,
아빠, 나 봐봐.
아, 이거구나.
개미, 토끼, 토끼, 토끼,
어? 으,
개미, 토끼,
얘네 주니버 스쿨이랑 비슷한데?
아빠, 이제 마지막에 벌써.
고양이, 고양이, 개미, 여우, 여우, 쥐, 쥐, 오리, 오리, 돼지, 돼지, 물고기, 물고기, 말, 말, 곰, 사자, 사자.
너무 쉬운데? 여섯, 네 마리, 아니, 다섯 마리.
주위를 둘러보면,
이거 읽어야 돼?
그거, 어, 그거 봐봐. 그걸 안 봤구나.
주위를 둘러보면,
책을 안 봤구나.
해가 나를 따라와요. 나랑 놀고 싶나 봐요.
나랑 놀고 싶나 봐요.
달이 나를 쳐다봐요.
다리 나를 찾아봐요.
줄넘기가 신기한가 봐요.
줄넘기가 신기한 거고요.
바람이 나를 떠밀어요. 학교에 늦지 말라나 봐요. 나무가 나를 향해 춤춰요. 내가 와서 좋은가 봐요. 주위를 가만히 둘러보면 온 세상이 나에게 말을 걸어요.
잘했어요.
끝. 음, 이제 여섯 마리. 그 다음 또 해야 돼?
음, 잠깐만. 책 다 읽은 거야? 너 너무 빨리 하는데? 음, 잠깐만.
어, 어, 그래. 음.
웰컴 미션이 뭐야?
아빠 아이언맨 나오고 있어? 아빠 아이언맨 나오고 있어? 아빠.
잠깐만. 어, 아이언맨 나오고 있어. 잠깐만.
응.
오늘의 모험.
한 번 더 하게?
어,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책 먼저 읽어봐.
사자,
책 먼저.
나무.
나무.
봄이에요.
응.
어, 다 읽어야지.
예쁜 꽃도 봄이에요.
응.
나무에 새싹이 나요.
음, 음,
예쁜 꽃도 피어요.
어떻게 하냐?
여름이에요.
여름이에요.
초록색 나뭇잎이 가득해요.
네, 요,
맴맴, 매미가 울어요.
네, 네,
가을이에요.
가을이에요.
단풍이 들어요.
음,
산이 알록달록해요.
음, 음,
겨울이에요.
겨울이에요.
나뭇잎이 떨어져요.
있어요.
이제 나무는 봄을 준비해요.
음, 음, 끝. 오, 일곱 마리.
밑에 활동 하나씩 하면 돼, 이제. 음.
사자, 하마, 오리, 말, 사자, 사자, 하마, 하마, 오리, 오리, 말, 말.
사자, 하마, 오리, 말. 끝. 어, 오늘 열 마리 잡겠다. 아빠, 이것 봐봐. 벌써 요만큼 잡았어.
우와, 많이 잡았다. 또 해봐.
응?
응?
뭐지?
이거 말하는 거 나오나 봐.
곰,
곰.
곰.
이렇게 하는 거래.
사과.
사과.
응. 이렇게 뚝 누르고 하는 거래. 그렇지?
잘 듣고 따라해봐. 사자,
사자. 사자. 내 소리가 들리네.
사자.
잘하네.
사자.
잘 듣고 따라해봐.
사자.
기린,
기린. 기린.
기린. 잘 듣고 따라해봐. 하마,
하마. 하마.
하마.
내 소리가 들리네.
잘 듣고 따라해봐. 오리,
오리. 오리.
오리.
내일 숲체험 가는 날이야.
음.
이거 모자랑 선크림도 바르고 그다음에 물통 가방도 챙겨야. 꼭 알겠지?
음. 어우, 또 잡았다.
아홉 마리? 열 마리 잡겠다.
버스, 버스, 기차, 기차,
잘했어요. 축축축축.
비행, 비행기, 배, 배,
빙빙 베베 이렇게 있는데.
자전거, 자전거, 자동, 자동차,
레벨이 올랐어요.
열 마리. 레벨이 올랐대.
아, 정말 레벨 2.
다리, 나비, 나비, 다리, 자두, 바지, 모자, 자두, 바지, 모자.
벌써 아침이?
끝났어. 아빠 끝났어. 끝났어. 아빠 끝.
끝.
사는 우생 감사합니다.
자, 하루에 두 개씩 하면 되겠다. 어, 잘했어.
예진을 바꿔놔야지.
바꿔줘. 정예진. 음, 됐어.